안녕하세요. 빵!
뭐네요? 이삭비!
뿌이! <laughs> 이거 맞는 거지?
<laughs> 어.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메뉴 소개를 이제 원희가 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와, 장난 아니죠? 예, 어, 열렬한 구독자님들의 예, 요청이 있어서 이번에 이삭토스트를 진짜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소시지, 트리플 소시지 이번에 새로 나온 메뉴고요. 트리플 소시지 토스트, 이게 이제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 그리고 딥치즈 베이컨 포테이토, 그, 그리고 레벨업 토스트. 예, 신상으로 싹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예, 잘했죠? 예, 아 그리고 또 뭔가 좀, 예, 부족할 수도 있을까봐 해서 저기 매콤독이랑 요거는 통모짜독. 예, 오, 사이즈가 오 좋아.
아, 내가 왜 웃었냐면 <laughs> 위에 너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위에 적어놨어요.
어.
근데 방금 보다시피 원호가 <laughs> 이것까지 설명을 할 때 눈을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그래서 웃었지.
음, 아, 아, 예, 죄송해요.
아, 그래서 웃었지.
컨닝 좀 했어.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이름이 너무 어려웠어. 응.
어, 이, 이, 요즘 진짜 되게 메뉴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인정이야.
네. 맛있게 먹습니다.
네, 맛있게 먹을게요. 장비를 착용하고 음료수를 딸자.
오케이. 무조건이지.
그렇게 간단하게 먹기에 딱 좋은 것 같아.
아, 그치.
어, 딱 간식으로, 어, 밥 먹고 회사에서 한 네 시쯤에 어, 예, 대표님 좀 출출해요.
토스트가, 아, 또, 음, 그치. 음,
어, 그럼 우리 뭐 이삭, 우리 뭐 이삭 토스트 하나 먹을까?
어, 맞아, 맞아.
아, 좋죠.
그니까, 또 입, 입 심심할 때.
약간 그런 느낌. 알지, 알지.
아, 맞아. 또 이제. 약간 주식보다는 약간 간식 느낌? 음으로 좀 이제 많이 좀 간편하게.
음, 주식?
어, 어,
어, 힘들지?
파이팅! 응?
힘들죠? <laughs> 오케이.
음, 음, 음.
이거 음료수, 음료수 딸게요.
재택하는 남자. 네. 슛 들어갑니다.
오, 잠깐만.
아, 뭐 팡팡이네.
안될 것 같은데.
뒤에서 팡팡 느낌. 아시죠? 사이즈가 딱 좋아. 칵테일 바 온 느낌? 음, 좋아요. 아, 자, 빵원 짠!
자, 뭐부터 먹을까?
아, 나는 어 트리플 소시지.
뭐부터 먹어야?
음.
오케이.
먼저 들어갈게.
응, 들어가.
아, 어, 미안.
고생했어.
어, 한 게 없는데?
어, 소세지가 세 개라서 트리플이구나.
와, 오, 와, 장난 아니죠? 예, 소시지는 어, 한 개, 두 개, 세 개는 내야지. 대박이죠. 제가 소시지 좋아해가지고. 음.
맛있어?
음. 맛이 없을 수가. 음, 음.
그렇지. 이삭 소스는 맛있긴 해. 인정해.
와, 행복하다 진짜.
저도 먹어볼게요. 근데 양념이 너무 많이 묻었다. 음.
와, 멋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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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좋아.
음?
맛있는 거 먹는 게 제일 행복해 진짜.
너도 그래, 나도 그래, 입을.
오늘은 입 주체 못하는 걸로.
오케이.
음. 맛있게 먹을게요. 네.
음. 맛있어. 근데 진짜 우리 중학교 때 이삭토스트 있었던 거 알지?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음. 그때 그 감성이 좀 그립긴 해. 알아?
음, 맞아.
음. 아, 중학교 때.
그때는 바로 앞에 철판 해가지고 바로 올려가지고 햄, 햄, 어, 햄 찢어가지고 야채.
음. 알지? 천, 천 원짜리였나? 천이백 원이었나?
음, 천오백, 천원, 천오백 원.
음.
그럴 때, 그때 그랬지.
아, 그때 그 감성이 있는데.
맞아.
진짜 좋아했거든. 그리고 과일 주스.
아, 무조건이지.
음.
너무 맛있지.
아, 그때 그 감성이 있긴 해. 그리워.
맞아.
중학교로 돌아갈 때면 돌아갈 거야?
중학교로?
음.
어, 근데 난, 음, 지금도 좋아서.
음.
음, 뭐 가는 것도 뭐. 근데 기억을 다 뭐 잃을 테니까.
음.
그렇지. 음, 저 지금 만족합니다.
음.
음. 빵이네.
난 무조건 돌아가지.
와, 진짜?
음.
더 멋지게 살아보려고?
음.
얼마나 더 멋있으려고?
음. 내가 아는 중구역만큼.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커?
그러게.
음.
야, 소시지가 대형이네, 진짜. 점보 스타일?
여기 한 입 되려나? 음.
와, 매콤한 거 아니고.
음. 음?
어, 괜찮아?
음. 음.
와, 역시
음.
무제이야.
음.
음.
맛있어.
음, 음.
음.
무슨 맛이야?
근데 왜 어묵 맛이 나지?
핫도그야?
어묵?
어묵.
음. 그 시장에 맨날 중간쯤 올라가면 그런 게 있었어.
음.
핫도그 파는 게. 음, 그 동네 시장에 맨날 엄마가 사왔었거든.
어, 음, 음. 아, 딱, 딱 그 맛.
음.
어, 약간 옛날 핫도그 느낌, 시장 핫도그 느낌.
음.
음, 맛있지.
음.
어, 너무 행복해. 어. 나는 이번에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 음, 어, 피자 이게, 에, 소스가 보이네요.
음.
음. 어, 치즈향도 좋고.
음.
음. 맞네.
음.
아, 또 좋아하는구나.
음.
음.
어렸을 때 쫄라서 먹을 수 있었던 거였거든.
음, 맞아.
쪼르지 않으면 못 먹었던 음식. 음.
그때 그랬지.
음.
초등학교 시절, 아마 중학교 시절.
아니, 유치원 때.
아, 유치원 때?
음.
음.
초등학교 때는 우리가 사 먹지 않았나? 그 피카츄 돈까스랑 컵떡볶이 삼백 원.
음. 와, 컵순대.
음. 음. 초등학교 때 우리가 다 사 먹었고, 유치원 때는 엄마들이 사줬으니까. 음. 아직도 시장에 가면 있을걸? 뭔가? 음.
참 시장 감성도 좋지. 음, 가면 막 만두도 있고 막, 음.
어, 리얼, 리얼. 음, 리얼 족발 막.
아, 족발 향부터가 그 분위기, 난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또.
음.
음.
그리고 칼국수.
아, 하우스 있지.
음, 내가 갔던 그 시장에는 다 있더라고.
음.
음.
아, 또 만두도 진짜 맛있는데, 시장 만두가.
음.
음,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만두도 한번 해가지고 딱 하면 맛있겠다.
너무 커.
왜 이렇게 크냐 진짜?
그리고 이거는 딥치즈 베이컨 포테이토인가?
음, 맞아, 맞아.
아, 이거는
진짜 진짜 보기에도 치즈가 엄청 많네.
음, 옛날 이런 말 한번 하기 좀 그런데 옛날 여자친구가
음, 겹겹이로. 음.
항상 이삭토스트 시키면 항상 이것만 시켰어서.
아, 진짜 딥치즈?
음.
음, 나 사람마다 진짜 자기 취향이다.
아, 베이컨 포테이토. 음.
음, 맛있지.
음.
아, 그 기억이 나는구나.
음.
음. 토스트 이제 남녀노소 누- 다 진짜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음. 아, 청라시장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유.
음. 응? 진짜?
음, 좋아. 음.
아마 이게 모짜렐라 같아.
아, 이게?
음.
음, 그 매콤독이었는데?
하나도 안 매워. 너 매운 거 잘 먹잖아, 알지?
어.
음. 그래서 못 느꼈나?
너무, 음. 어느 정도 매우면서는, 음, 느낌 안 오잖아.
음.
음.
고수라서. 매운 거 잘 먹잖아.
와, 점점 맛있어, 진짜. 빵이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이상형이 있나? 뭐, 이성을 볼 때, 뭐, 어디를 뭐 주변적으로 본다거나, 음, 뭐, 워낙 많으니까. 음.
아니, 내가 이렇게 생겼는데 무슨 이상형을 봐. 아, 여자면 그냥 마음만 보면 되는 거지.
아, 마음만 맞으면?
음.
음, 여자는 다 좋다. 마음만 맞으면.
응. 음.
음, 그렇다네요. 네.
오늘은?
많은 연락 주세요.
오늘
어? 아, 나는 음. <clears throat>
일단 얼굴 보고, 몸매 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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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뭐 이렇게 생겼는데 뭐, 뭐 그냥 뭐 좋아, 좋아했습니다. 진짜 뭐 너무 감사하지.
몸매 보고, 옷 스타일 보고,
음, 재밌네. 부- 자기 자, 자기 얘기를 해버리네 갑자기.
능력 보고,
<laughs> 어, 나한테 넘긴 다음에. <laughs> 어, 다 해봐, 다 해봐. 어, 좋아.
능력 보고, 인성 보고, 그지?
음, 이거지. 음. 오, 인성, 아, 인성도 봐.
음. 집안 그 내력까지 딱 다 보는.
음. 아, 경제성, 집안, 어, 집에 가문, 지- 집안의 가문까지 어, 챙긴답니다.
응. 맞지?
어.
응.
너 소개한 거 아니야?
노숙에. <laughs> 장난. 라고 할 뻔했지.
어. 아, 나갈 뻔.
음.
세미니 스타일.
음. 진짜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아, 나는 이제 자기 관리하는 사람? 음.
그러니까 운동하고, 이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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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이제, 자기를, 아니, 아니, 아니.
음. 몸매 좋고.
제 차례인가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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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어.
그쪽 차례인가요? 예. 물어, 물어본 거 맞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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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그래서 뭐 이제 자기를 좀 이제 더 보면은 이제 자기 관리를 하면은 이제 자기의 매력이 아무래도 이제 어떤 면으로도 표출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좀 그런 면에서 사람이 좀 되게 매력적이게 보이지 않나.
음. 그러니까 운동하는 여자?
그래가지고 어, 뭐 운동이든 뭐 자기가 이제 일하는 거든 뭐 그렇지.
음. 그러니까 자기 관리라고. 그러니까 그, 그 일을,
음, 그, 그 뭐 전체적으로 음, 뭐 운동에서 뭐 자기 운동을 안 해도 좀 특, 특출난 사람들도 있긴 하더라고.
음. 타고난 여자.
어, 진짜 뭐 아무래도 좀 음, 나도 등산도 좋아하고.
근데 요즘은 진짜 타고난 여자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음.
음, 맞아 맞아.
어, 진짜 타고난 여자 너무 많더라고.
음,
그 진짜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요?
너요?
솔직하게 이게 진짜 이게 장난 말고 재미로 갈까? 진짜 리얼로?
아니?
왜?
뭐 리얼로 한 건데 뭐 리얼로 그것도. 어, 나는 왜 이렇게 근데 음, 음. 아, 요즘 땀이 많이 나요. 예. 날씨가 되게 따뜻해졌어요. 예. 여름이 옵니다. 네, 다들 여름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하려고요. 빵이는 좀
안 해요.
안 하다니. 어, 표정이 좀 예사롭지 않네요?
아니야.
예. 원래도 좀 예사롭지 않은데, 음, 오늘 한 두 배, 두 배 예사롭지 않네. 음, 점점 귀여워져. 나는 뭐 붕어 싸만 것처럼 생겼냐는데. 음, 어, 와, 해, 금방, 금방 해치웠네.
아니, 핫도그 남았어.
핫도그? 아, 이거는 그거 데코.
음.
난 원래 해가지고.
뭔 소리야.
응?
뭔 소리야. 먹어야지.
아, 나 아까, 내 아까, 아, 제가 사실, 예, 아까, 예, 라면을 한 그릇, 예, 어제 또, 음,
음, 안 통해요? 안 통해요? 그 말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빨리빨리 이렇게 흡입을 해야 되는데
음, 음,
계속 배불러지잖아요.
음, 음,
<laughs> 저 무릎 치는데요.
응? 뭐라는 거야? 음, 맛있다.
음.
음, 음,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음, 음. 빵 잘 드셨나요? 네? 빵, 빵 잘 드셨나요, 혹시? 네. 음, 아, 이렇게 또, 음, 맛있는 이삭 토스트와 핫도그까지. 정말 맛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네.
만세, 만세, 만세.
금방 또, 네.
만세, 만세.
금방 또, 예, 또 좋은 방송으로, 예, 어?
만세, 만세.
만세, 만세게. 오.
<laughs> 배불러요?
아, 제가, 예, 라면을.
아, 억지로 못, 못 먹어줘요? 시청자들을 위해서?
아, 근데, 아, 제가 근데 억지로 보면 오히려 또 싫어하실까봐. 예, 저는 이렇게 맛있게, 음, 말이야.
음.
음, 좀, 음. 아, 라면 괜히 먹
<laughs> 자자.
매지. <laughs> 또 한입 먹어.
어어어어.
음, 핫도그, 아, 아, 핫도그 합니다.
핫도그, 핫도그 뭐죠, 그게?
음,
통 모짜, 모짜독인가? 통 모짜독?
음, 통 못 자도.
소스 안 뿌려요?
에이, 저는 이게 새로 먹는 게 좋아요.
<laughs> 아, 웃겨.
음, 와, 이거 치즈가 그대로 있어가지고, 음,
음. 다 굳은 거 아니고요.
음, 음.
살아있어?
와, 이거 모짜렐라 치즈인가 보네, 진짜.
음.
음, 어, 식감 되게 좋다. 되게 몽실몽실해요. 뭐지? 부드럽다 해야 되나?
아, 진짜?
음. 식감이 되게 밀가루 진짜, 음, 되게 부드럽네. 음, 맛있다. 음, 치즈 그대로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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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모짜도까지, 네, 맛보는 시간이었고요.
다 먹을 수 있어?
음.
끝?
네?
끝?
음.
<laughs> 오케이.
음. 아, 이건 진짜 추천드려요. 예, 예, 예. 추천드리고요.
오케이.
음, 나 뭐 먹이려고 좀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 아니, 재미를 위해서, 시청자들 재미를 위해서.
아, 당연하지. 나는, 저는, 예, 빵원은 시청자들 재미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예, 달려가는 빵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원호가 여자친구 급구한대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음.
여자친구 이제 사귀고 싶대요. 음, 진짜로 인스타 메시지 주시면 원호가, 예, 거기서 이제 싹, 예, 자기, 자기, 자기가 이제 원하는 그런 여자를 만나고 싶다고 하네요.
예. 음. 부산까지 가능하니까요. 예. 제주도도 뭐, 예, 제주도 자주 가니까. 예. 한번 인사 뭐 커, 커피라도 간단하게 하면 좋으니까. 예. 그리고 뭐 키가 나 왜 이렇게 작아졌지? 음, 아무튼 오늘도 아, 너무
오늘 이삭토스트 정말 맛있게 먹었고, 어, 다음 먹방 뭐 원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통해서 이제 선정해가지고 저희가 다음번 먹방 때 먹어볼게요. 예.
음, 댓글 달아주시면 먹을게요.
예. 그러면 오늘 먹방도 여기까지. 예.
어, 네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